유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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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하. Wow. Physical 보여드립니다. Physical 보여드립니다. Physical. Physical 바로 보여드립니다. 어? 시체 볼 때가 됐는데?
어디서 발견하셨습니까?
아니 벌써?
창고.
어디죠?
창고.
여러분 근데 잠깐 좀 놀란 거 발견했는데 이거 어디서 발견했는지 뜨는 거 같은데?
예, 예. 에?
어디서 발견했는지 뜬다고.
못 봤는데?
아까 리포 딱 뜨는데 아래 식당 써져 있던데요?
자기 위치야.
제 위치.
자기 위치죠.
저 항해실에서 미션하고 있었는데.
에?
엥?
그 식당 아마 식당으로 전부 다 모여가지고.
응?
식당으로 전부 다 모여서 그런 걸 거예요, 그거.
아하.
창고에서 발견됐대요.
으유 으유.
아, 이거 좀 패치를 좀 잘못했나 보네 또.
창고에 이제 그 기름 얻는
기름 얻는데. 아, 그 기름통 옆에.
6시 방향에.
예.
그쪽에 죽어 있었어요.
그래, 그거. 근데 그쪽에서 잡았으면은 산소 그걸 했을까?
산소를 그러니까 자 봐봐. 제가 창고에서 기름통 미션을 하고 창고로 갔거든요.
네.
그 다음에 이제 산소가 끝난 다음에 일어난 거란 말이에요. 살변이.
네네.
그러면은 그 관리실에서 아래로 무빙 쳤던 사람 혹시 있습니까?
저 위로 올라갔어요.
나도 의료실 쪽 지나가지고 상부 엔진이거든요 지금.
예, 저 왼쪽으로 빠졌을 때 누구랑 같이 갔는데?
저요, 저예요, 저.
아, 그쵸, 같이 갔잖아요.
제가 전기실에서 본 게 알로님, 노켓, 그리고 한 분 더 있었는데, 아, 광원님.
네. 어?
이렇게 있었어요.
나를 전기실에서 봤다고요?
맞아. 그 기억이 났어, 기억이 났어. 그 뭐야?
관리실?
전기실.
난 전기실로 그건 한참 전 아닌가요?
예, 그 한참 전에.
그 전에.
천황님.
그리고 나서 사보타지가 쳐졌어요. 그리고 저는 상부 엔진 쪽으로 갔고요.
왼쪽으로?
네.
산소는 남이 고치겠지 하고.
네. 나머지 다른 분들이 다 오른쪽으로 갔거든요.
네네.
예.
그리고 노부캣이 제일 늦게 갔어요.
그건 그럴 수밖에 없어.
아니야. 그 뭐야. 나 좀 짐작 가는 거 있어요.
뭐야.
천왕님 그 저랑 무기 뭐야 항해실에서 산소공급실 미션하고 저랑 무기고에서 식당 쪽으로 갔잖아요.
네.
그리고 어디로 갔어요?
아래로 가서 시체 발견한 거 아니야?
그리고 저 이제 아래로 갔다니까요.
그리고 바로 아래로 가가지고 창고로 가가지고 시체 발견한 거예요?
그렇죠?
바로?
아니요, 조금 멈칫멈칫하다가. 네.
제가 그 뭐지? 그 뭐야 저랑 천왕님이랑 그 뭐야 식당에서 아래로 내려가고 있는데 그 뭐야 저 보라색은 뭐지 하고 식당 쪽에서 밑에서 위로 올라오는 걸 봤거든요.
응.
응.
그게 알로님인데 알로님 혹시 어떻게 되십니까? 동선이?
저는 그냥 그거 사보타지 올려서 들어간 건데?
저랑 알로님이랑 팡우랑 이렇게 그리고 하사장님이랑 마주치기는 했어요.
맞아.
네.
저는 그때까지 창고에서 뭘 못 봤는데.
그리고서 바로 그
네,
관리실로 가서 우리 사보타지 고친 거임.
네. 방어님도
그리고서 나랑 알로님이랑 위쪽으로 가서 상부 엔진 쪽으로 움직인 거야.
그러니까.
아 그러면은
그러니까 밑에 움직인 사람이 죽인 거지.
네, 아, 창고에서 미션하고 있긴 하던데.
이걸 그런데 1kill만 하고 나서
아 근데 저는 발견한 게 그 제가 본 게 창고에서 저 전기줄 미션 하다가 그 미션 하고 있는데 그 위쪽에서 아래로 내려오는 천하기를 봤어요. 창고 쪽으로 내려가는.
사보타지 끝나고?
네. 사보타지가 먼저 뭐죠?
자작극일 수도 있다.
자작극일
자작이 냄새가 난다.
이거는
보내?
아니
아니 보내기는 애매하고 일단 의심점을 가져둡시다.
너무 애매해.
네.
그쵸. 의심 1stack 정도.
춘 사장 얘기 좀 들어. 야, 우리 춘 사장 입에 거미줄 찍었다.
네, 항해실에서 있다가 산소 공급실까지 천왕님이랑 같이 갔었어요.
근데 나 방금 항해실이었는데.
그러니까 항해실 갔다가 좀 처음에 갔다가 산소 삥삥 해가지고 나 무서워서 천왕님 피하려다가 좀 사그라들어가지고 아하 이러고 그냥 말았어요.
그러니까 지금 처음부터 말하는
5초 남았어요.
그리고 어디 갔어, 춘 사장?
저는 그거 미션 계속 하러 갔는데.
어디?
어디요?
멤버장 어디 있었어?
저요? 저 의무실에 계속 틀어박혀 있었어요.
그거 뭐 그리고 뭐였더라?
오케이, 일단 알겠습니다.
일단 마이크 끌게요. 아주 좋았어. 아주 좋았어. 여기서 바로 닫아. 식당을 바로 닫아서 이 킬 그거를 맞춰요. 그러면 이게 딱 되거든요. 킬 쿨을 좀 맞출 수가 있는 거지. 그래서 이제 데이터 다운로드 한 적 해주고 1kill 따고 그러고 사보타지를 또 올려.
그리고 어디를 닫아야 되지? 창고를 닫아야 되나? 아, 여기서 한 명 더 잡아야 되거든요, 지금? 오, 한 명 잡으셨네.
무슨 일이요?
어디야 어디야?
야, 몇 명이
어디에요?
관리실에서 가사장님 발견했어요.
어디에요?
3명 죽었어.
어디?
관리실?
어.
관리실이요?
그리고 내가 갇혀 있었거든?
예.
창고에.
예, 예.
그때 충기님이 같이 있었어.
그러니까 춘기님이랑 같이 창고에 갇혀 있었고.
어. 그리고 올라갔는데 가사장님 시체가 있는 거야.
그러면 일단은 팡우 말로는 춘기님이랑 나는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창고에 같이 갇혀 있었다고요?
네네. 갑자기 문이
또
춘기님이랑 저랑 갇혀
닫히더라고요.
갇혔는데?
있었는데요?
어? 그럼 잠깐 갑자기 문이 닫힌다고?
어.
춘기님이랑 저랑 갇혀 있었어요, 창고에서.
아니요, 저도 있었어요.
에?
에?
뭐야?
지금 방금?
저도 갇혀 있었어요.
알로님이신가?
아닌데 나랑 저랑밖에
그러면은 천황님 아니에요?
응?
천황님이 혼자 따로 있었잖아.
아니 나랑 춘기님밖에 없었다니까 창고에?
아니야, 아니야. 나도 있었어. 갇힌 다음에 문 열려가지고 관리실 올라갔는데 그때 시체를 발견한 거야.
그러니까 문이 닫혔을 때 이미 죽어 있었을 거 아니에요?
그쵸?
그러면은 따로 떨어져 있던 천황님 아니에요? 저는 그거 데이터 다운로드 하고 있었는데.
자,
저는 중간중간 계속 사람 봐서
일단 네,
여러분.
아까 팡우님하고 청기씨도 있었고.
네, 천황님 마주쳤고.
이거
예, 예.
저는 한 표 걸 수 있는 게 팡우님의 자작극입니다.
저요?
네.
저는 광 사장님. 저는 창고에 갇혔을 때 광 사장님을
네, 저를 몰아가셔도 괜찮습니다.
그러면 일단은 지금 맞고라가 시작됐는데.
못 봤어요.
그치.
네.
네. 그러면은 일단은 팡 사장.
자, 그러면 저는 이유를 말씀드릴게요.
예, 예, 예.
네네.
자, 춘기님. 춘기님.
예예.
창고에 누구랑 있었죠?
저 하사장님 보고 "너 마피아냐?" 이러고 있었는데. <laughs>
그쵸? 서로 견제하고 있었어요.
<laughs>
네네.
그러니까.
그리고 저는 문이 열리자마자 이제 가서 이제 팡우님이 올라가서 바로 관리실에서 시체가 있었다 그랬죠.
<laughs>
네네.
저는 심지어 그 시간에 통신실에서 미션을 하고 그 뭐냐 방어실 방어막 제어실도 갔다가 위로 올라가는 시간까지 있었어요. 창고에서 문이 열리는데.
일단 제가 말씀드릴게요.
네.
창고 들어가자마자 문이 닫혔어요.
네네.
그리고 창고 밑에 쓰레기 버리는 데 있죠?
예.
제가 그쪽으로 돌아서 춘기님 위쪽 입구에 있는 걸 봤어요. 그리고 관리실로 제가 올라가서 시체를 발견한 거예요.
아닌데 내가 창고를 한 바퀴를 돌았는데? 갇혔을 때 우리?
저도 한 바퀴 돌았어요.
그러면 이러면 이렇게 되는 게 좀 제가 봤을 때는 그러면 하사장님이나 아니면 춘 사장님이 뒤를 봐줬다가 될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나는 그 생각이 많이 들어.
나랑 춘사장이라고?
그리고 네, 사실 못 봤다라고 한 다음에 창고 쪽에다가 문을 닫아버린 거일 수도 있잖아요.
네.
아니 갇힌 사람이 우리 둘이라니깐.
그러니까 일부러 그런 식으로 끌어갈 수도 있지 않을까요?
그리고 제가 들어오면서 따라 들어온 사람 봤을 때 빨간색이었거든요. 근데 빨간색이 죽어 있어요, 지금.
빨간색이 따라 들어갔다고?
일단 찍은 거는 지금 발견된 시체는 가사장이잖아요.
아,
저는
시체가 그럼
어?
일단
지금 도구가 발견이 됐다는 건데.
말이 갑자기 또 바뀌어요.
처음에는 천황님 봤거든요.
응.
천황님 보고 저는 전기실 배선을 2 개 미션 클리어했습니다 일단.
네.
보고
제가 아직
네.
있었어요.
지도를 잘 몰라 가지고 <laughs> 그 지도 명칭은 잘 모르는데
네. 네, 네.
아, 그거는 뉴비들이 쓸 법한 변명이에요.
어쨌든 <laughs> 아 나 어쨌든.
그리고
<laughs> 그래서 그 저는 마지막에 이제 하 사장님이랑 견제를 하고 있었어요 서로.
은탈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맞아.
네네.
서로 가까이 안 가고 째려보고
팔로우 하나
"너 뭐야?"
있었습니다.
이러고 있었습니다 일단.
감사합니다.
아 난
감사합니다.
째려보고 있었다.
노예장이 저렇게 침착하지 못한 사람이라는 게 너무 황당한데 지금?
팔로우 감사합니다.
저는 지금 아니 솔직히 지금 인원이 6 명이에요.
네.
천황님과 노예장?
뭐
저는
근데 내가
그럼
일단
봤을 때 지금
이제 13초 남았는데
저를 의심하는 하 사장님 찍겠습니다.
저는 그러면은
그럼 전 팡 사장님 찍겠습니다. 나머지 분들은
일단 그럼 소신 투표하죠.
네.
자유대로 하시죠.
봅시다.
봅시다 한번.
빵!
일단 막고라의 결과를 한번 보도록 하죠. 마이크 끄도록 하겠습니다.
마이크 끌게요. <clears throat> 한 번 더 닫아요. 그래서 식당에서 한 번 더 닫아. 식당에서 한 번 더 닫아. 그러면은 뭐지?
자 여러분.
네.
야 이거 뭐야?
네.
아니 진짜로 근데 제가 거짓말이 아니라 창고에 갇혔을 때 팡우님이 없었어요.
뭐예요? <laughs> 아니 일단 막고란데. <laughs>
아니 잠깐만. 아니 날 달아도 되는데 나 진짜 너무 황당해서 그래. 핑 차인지 뭔지는 모르겠는데 저는 진짜 창고에 갇혀있을 때 춘 사장이랑 둘이 있었어요.
네.
그러면은 이거를 역으로 꼬아서 춘 사장님을 한번 걸어보는 것도 방법이 아닐까 생각이 들기는 하는데요.
와 이거 뭐지? 아 머리 아파.
왜냐면 이게 회의할 때 생각보다 춘 사장님이 엄청 침착했어요.
내가 봤을 때는.
음,
인원수를 보고
해보지 않은 사람이긴 한데.
뉴비 버프의 연기였다.
네.
이거
뉴비답지 않은 인원수가 꽤나 빨리 줄었는데.
아, 사람을 죽었는데 태어나다.
저는 어필을 하자면은 일단 3 명을 죽일 힘이 없습니다.
네.
2 명이지만 임포스터는. 저는 그래서 지금 생각난 거는 저는 일단 하 사장님은 아니라고 생각해요. 왜냐면은 날 죽이려면 죽였다. 그 창고에 갇혔을 때.
아니 저 카바치지 마요. 나까지 몰아갈 것 같아.
아우 어쨌든 저는 <laughs>
나 카바치지 마. 아니 사장. 아니 나 카바치지 마.
아이
안 쳐도 되니까 나 같이 이렇게 묶지 마.
근데 저는 천황님이라고 생각했거든요, 처음에는. 왜냐면은 아까 그게 너무 무섭기도 했고 근데 제가 아까 항해실에 있다가 아 그 전판이었나?
음,
어쨌든 천황님이랑 되게 오래 있어 가지고 저는 노회장님이 아닐까 조심스럽게 생각을 해 보는데 노회장님은 그전에 어떤 거 하셨는지.
그러니까 이제 처음 팡 사장 달기 전에 뭐 하고 있었냐고 물어보셨잖아요. 물어보시는 거잖아요.
네 맞아요.
저는 그때 상부 엔진 쪽에 있었거든요. 제가 벤트를 탈 수 있는 거리도 일단 아니에요.
네.
제가 만약에 그거라면.
상부 엔진, 상부 엔진.
네.
상부 엔진이 어디야?
그러니까 의무실이랑
상부가 그 맨 11시.
아, 왼쪽 의무실 옆에. 예.
네. 제가 절대로 벤트를 할 수 있는 거리가 안 돼요. 죽였다면.
음,
이거는 사실 벤트 시스템을 모르는 뉴비의 실수가 아닐까 생각이 드는데요. 몰아가는 게.
음.
아 근데 나 너무 애매한 게 천황님 말 좀 해봐. 어디 있었어?
<laughs>
언제요?
말 좀 해!
네.
어디 있었습니까?
언제요?
시체 발견되기 전에.
누구 시체요?
그 팡우님 죽기 전에.
아,
상우님 죽기 전에.
그때 어디 있었더라? <laughs> 잠시만요.
잠깐 저거는 잠깐만 어디 있었더라는 잠깐만.
<laughs> 아, 좀 두뇌 풀가동.
벤트를 막 너무 탔나? 롤러코스터 마냥 너무 타가지고 막 그냥.
응?
알리바이를 만드는 중인 걸까?
그러니까 길을 만드는 중이다.
<laughs>
잠깐만 이러면 잠깐만요. 이거 방금 이제 인원이 얼마 없으니까 춘 사장님이 천황님 일단 커버를 쳤거든요.
맞아.
음,
같이 있었다라고 했어.
네. 그리고 춘기님이 하사장님이 쿨 타임이라서 못 죽였을 수도 있어요.
맞아요.
나 그래서 너무 무서워서 로비에서 계속 긴급회의 버튼만 다다다다다다 눌렀어.
네.
음.
타임도 있어요?
네, 쿨 타임 약간 있어요.
저는 일단은 그러면 천황님 먼저 걸겠습니다.
살인마.
이거는 걸어야 돼요.
아, 나 근데 왜 노예장도 약간 이상하지?
근데 아까 천황도 아까 혼자 따로 있었잖아요.
아니,
그러니까 다 같이 있었는데.
그래서 저는 의심도 된 건데 아까.
근데 그 따로 있었을 때도 계속 계속 사람 만났으니까.
근데 난 천황님을 이번 게임 하면서 진짜 못 봤어요.
저도 못 보긴 했어요.
진짜 엄청 어디 막 박혀 있는지 모르겠어. 근데 이게 벤트가 들어간 다음에 나오고 싶을 때 나올 수가 있잖아요.
그렇지.
그렇죠.
왜 그 미션을 하는 동안 한 번도 못 마주쳤다고? 그건 좀.
아 빨리 이거 달아야 되는데.
저는 그냥 소신했습니다.
나 지금 너무 걱정되는 게 뭐냐면 노회장과 알로님이 너무 걱정되기는 하는데.
아이 무슨 걱정이 됩니까 무슨. 아이.
말 못하는 거죠.
마이크 끄겠습니다.
마이크 끕니다. 아이고 노회장님.
말했지.
아이고 노회장님.
내가 노회장이라고 했잖아요.
노회장이 알로님 이상하다.
와 진짜.
아 근데 팡호님을 제가 의심한 건 진짜 팡호님이 갇혔을 때 없었어요.
아니 저 있었어요.
아, 나 진짜 너무 어이가 없어.
근데 왜 난 같이 안 있었다 그랬어? 왜 신사장이랑 둘이만 있었다 그랬어?
아니 근데 진짜 안 보였어.
와, 팡호님이 안 보였어.
와 근데 진짜 너무 캐청 진짜.
이게 서로 시야각에서 벗어난 상태로 이동을 했나 봐.
이게 한 바퀴를 서로 반대로 돌았나 봐.
그니까.
내가 왜?
그리고 난 오른쪽으로 갔거든.
와 몰아가는 실력이랑 힘집이
아니 그러면 춘 사장이 봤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춘 사장 왜 이렇게 말을 안 해?
왜 나만 봤다 그랬어?
저가요? 아니 저 팡호님 본 게 기억이 안 나요.
심지어 춘 사장이랑 같이 올라가면서 시체를 발견한 거야.
중기님 봤던 걸로 아는데.
발견 안 했어요.
해줘.
발견 안 했는데.
나 이제 나는 난 노사장 이제 똑바로 못 쳐다볼 것 같아.
아니, 근데 싸했던 게 뭐였냐면 노회장이 너무 이상했어.
내가 왜? 나 왜? 나
저 아까
잠깐만 기다려봐.
할 말이 너무 많아 다들.
천학이 뭐 충기님이 뭐 그거 확시 미션 하는 거 봤다고?
내 거 그 창고 확시하는 거 봤을 텐데.
아 쓰레기 버리는 거?
미션이 진짜 죄송한데 확시 미션 정확히 뭔지 모르겠어요.
아 진짜 몰라서 그랬던 거구나.
몰라.
다행이다.
잠깐만 화장실 갔다가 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다녀오세요.
팡호님 초반에 아니 분명히 나랑.